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혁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사투에서 자동사냥을 돌리고 있는데요. 예, 유월 이십삼일 업데이트 공지가 떠서 예, 새벽 늦은 시간에 오늘도 영상 녹화 버튼을 누르게 되었습니다. 네, 바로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내용은 그렇게 길지 않고요. 짧지만 좀 강렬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정기점검, 몇 시간 뒤에 이제 점검이 진행이 되는데 오전 일곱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보상은 브이포 점검 보상 상자 세 개가 여느 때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 점검 내용은 여러가지 컨텐츠 추가 및 개선이 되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매지션과 워로드의 그 스킬 개수 조정 버프가 있습니다. 상향이 예정되어 있는데, 일단 매지션 같은 경우에는 좀 비주류 스킬인 불꽃 기둥의 재사용 시간이 이십 레벨 기준으로 기존 십구 점 오 초에서 십오 점 오 초로 변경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이 정말 엄청난 버프인데 이십 레벨 기준으로 단죄의 비부터 번개장마까지, 그러니까 우리 매지션이 사용하는 기본적인 연계 스킬들의 이 딜 개수가 어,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가량 엄청난 상향을 받게 되고요. 하, 매지션으로서 솔직히 너무 행복합니다. 근데 저희 매지션만 자꾸 일, 이 주 간격으로 너무 버프를 해주는 게 아닌가 하는 조금 이게 걱정 어린 멘트는 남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잘해주니까 좀 불안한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워로드도 이런 식으로 스킬 개수 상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제 안타깝게도 제가 워로드라는 클래스는 조금 이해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그냥 이러한 스킬들이 이렇게 상향이 된다, 우리 워로드 분들 그동안 좀 고생하셨다, 지금 패치 노트에 최근에 이름이 올라오고 있지 않은 뭐 엑슬러라든지 다른 비주류 클래스 좀 존버 타시는 분들 조금만 화이팅 하시길 심심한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업데이트의 핵심이죠. 신규 장비 이 종 룬과 문양이 추가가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룬이라는 장비는 브이포 상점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가격은 팔십 레드젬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 아마 서버가 열리고 별도의 패키지가 나오지 않을까 쉽게 예상을 해봅니다. 안전강화 수치는 이 강까지 책정이 되어 있고 삼 강 이상부터 뭐 여러가지 여타 훈장이나 다른 아티팩트와 동일하게 강화 시 파괴될 수 있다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얼마 전에 공개가 됐었던 의도치 않게 문양인데요. 이 문양의 획득처는 루나트라 격전지역 오만 좌절 황혼의 땅에서 자동사냥을 통해 이렇게 수급할 수 있다고 하고요. 강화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오만의 평화 좌절의 숲을 포함한 우리가 매일매일 들어가는 몽환의 틈에서도 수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 또한 안전강화 수치는 이 강까지고요. 희귀 등급부터는 삼 강 이상 강화 시 파괴될 수 있다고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 문구가 적혀 있네요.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이게 생방송 진행 도중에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 룬입니다. 룬. 이게 훈장과 반지를 포함하여 지금 브이포가 과금 요소가 자꾸만 이렇게 늘어나고 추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우리의 재밌는 그 즐거운 게임 플레이에 너무 금전적인 부담을 주는 요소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 두 가지 신규 장비가 나오면서 이제 많은 유저들의 전투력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저 새로운 두 개의 장비에 넣을 수 있는 기회의 영혼석이라는 신규 영혼석이 추가가 됩니다. 획득처는 우리가 그냥 평소에 사냥하던 일반 필드에서 이렇게 손쉽게 획득 가능할 것 같고요. 능력치가 조금 눈에 띄는데 치명타 플러스 피브이이, 피브이피, 치명타 피해 감소 능력치가 붙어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전투력을 올리면서 치명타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있었는데 그 부족한 치명타 부분을 이 기회의 영혼석과 신규 장비가 메꿔줄 것 같아요. 그리고 월드보스와 차원 난투전에 다시 한번 보상 상향이 이루어집니다. 음, 크게 그냥 차원의 망토 제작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보상은 변경이 없고요. 대표전, 일반전 둘 다 포함해서 이렇게 차원의 망토 제작서가 지급이 되고요. 일반전 참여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의미한 변화가 있는 게 숨겨진 망토 제작서에서 밑에 난투전까지 흰 망토를 제작할 수 있는 차원의 망토 제작서를 이렇게 받을 수 있다. 이게 기존의 대표전 보상이죠. 다섯 장씩 참여 보상으로 받는 게. 자, 그리고 대표전을 참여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확정으로 차원의 망토 제작서 열두 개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매주 목요일, 토요일 날 대표전 참여하시는 분들 망토 강화를 한 번씩 해볼 수 있다는 그런 뜻이겠죠. 어, 전 너무 좋습니다. 두 개 다 참여하는 입장에서. 점점 더 이 월드 컨텐츠들이 보상이 상향돼서 점점 이렇게 참여 욕구가 불타오르고요. 그리고 차원 난투전에 나오는 특수 네임드, 특수 네임드 몬스터, 불완전 몬스터의 생명력이 좀 상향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특수 네임드, 그리고 네임드 몬스터 등장 안내 추가. 이게 뭔 소리냐면 몬스터 출현 시에 삼십 미터 반경 내에 있는 대장님들께 뭐 렌티 출현, 바르돌 출현 이런 등장 안내 문구가 바쿤이나 뭐 루스칼, 필드보스처럼 해당 지역 내에 삼십 미터 반경 안에 있으면 이런 뭐 등장 문구가 뜬다고 해요. 이게 해당 지역에서 이게 뭐 필드 쟁을 뛰고 있는 분들한테 좀 유용한 기능이 될 것 같아요. 이 정신없이 싸우다 보면 그 보스 몬스터가 언제 젠됐는지 놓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그리고 일부 필드 보스와 특수 네임드 몬스터의 절대자의 패기라는 좀 특수한 패턴이 추가가 됩니다. 이게 뭔가 저도 처음에 읽고 약간 이해가 안 됐는데 이게 제가 좀 빡대가리라 가지고 다시 한번 정독을 하고 시청자분들하고 의견 공유를 한 결과 완벽히 이해를 했습니다.
자, 여기 적혀있는 걸 잘 보시면 그 일부 필드모스 및 특수 네임드 몬스터가 자신의 생명력이 일정 수치 이하가 될 경우 자신에게, 그러니까 몬스터 자신에게 이 효과를 건다는 소리예요. 절대자의 패기가 무엇인가 하면은 삼십 초간 모든 공격으로, 공격으로부터 면역 상태, 무적이 된다는 소리죠. 이 삼십 초가 굉장히 긴 시간이거든요. 왜 이 긴 시간을 어떤 몬스터들한테 무적 효과를 주는지 밑에를 읽어보니까 오만의 디녹스, 좌절의 루스칼, 엘튼 귀걸이를 지급하는 일주일에 한 번 나오는 필드보스죠. 요 녀석들하고 저번 주에 이제 패치가 된 기여도 일 등 서버만 보상을 먹을 수 있는 오만의 평야 좌절의 숲 황혼의 땅 지역의 불완전 몬스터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소리가 뭐냐면 이 생명력 밑으로 떨어질 때 삼십 초간 몬스터가 무적이 되는 순간이 오니까 그때 한번 개판으로 또 싸워봐라. 일 등 기여도를 빼앗아 봐라. 의 의미인 것 같습니다. 저 지금 저의 경우에도 사실 제가 속한 연합이 쟁을 좀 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패치되고 나서 좀 이런 몬스터들 근처로 잘 가지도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서 조금 이렇게 발버둥 쳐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것 같아요. 그 지는 입장에서 되게 좀 좋은 패치인 것 같습니다. 좀 더 쟁이 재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몽환의 틈 야수의 심연 일 단계와 이 단계의 경험치 획득량 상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가지 편의성과 보상 상향이 있는데요. 그 잠재력 개방 등록할 때 원래 기존에는 이십 개, 최대 이십 개가 등록이 가능했는데 이게 백 개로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잠재력 개방재료 등록, 등록 시에 이제 경고 안내가 뜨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희귀 장비를 여기 이렇게 매기려고 하면 이런 안내 문구가 떴어요. 근데 이거를 바로 이제 스킵할 수 있고 이 안내 문구가 영웅 등급부터만 뜨도록 한, 이렇게 바꾼다고 합니다. 경고 안내 등급을. 그리고 노란 고래 상단이 리뉴얼 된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쓸데기 없는 너무너무 오래된 가-, 각종 강화 주문서와 그리고 이 각인석, 이게 맨 처음에 그 마석 각인할 때 쓰는 각인석이거든요. 양도 터무니없이 적고요. 이런 좀 오래된 캐캐묵은 상품들은 삭제가 된다고 하고 이러한 상품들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새로 추가되는 상품들 중에서 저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좀 만 오천 노란고래 주화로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축복받은 강화주문서 선택상자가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축주물 쉽게 얻을 수 없는 입장에서는 이게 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검은 문어 상단도 기간 한정 상품 추가 및 가격 변경 해가지고 이게 또 약간 일종의 리뉴얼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가격 할인 이벤트도 있고 상급 영웅, 영웅 망토 상자와 그리고 주간 일 회 교환하실 수 있는 영웅 수정 상자, 이게 좀 눈에 띄네요. 영웅 수정 상자에서는 유성우의 수정과 은하수의 수정 중에서 하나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은 검은 문어주화 오천 개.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에요. 우리가 매주 돌고 있는 악마토벌이나 그 톨란분지, 비텐고원에서 사냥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건 금방 모으실 겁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기존에 판매하던 상품들의 가격 이렇게 하락이 예정되어 있고요. 뭐 패치 전에 쓰신 분은 없겠죠? 패치 노트 올라온 뒤로. 이거 필요에 따라 필요한 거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교환소 리뉴얼 관련 상세 내용은 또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 상점, 브이포 상점의 성장 상점, 성장 상자 사는 곳이죠. 성장 상자 페이지에 또 다른 성장 상자가 어디 갔니? 예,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 오십만 골드짜리가 추가돼서 제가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구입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또 어떤 상품이 나올지 이거는 점검 후에 공개한다고 해요. 그리고 주간 구매로 백만 골드씩 투자해서 이제 계정별로 하나씩 추적자의 훈장과 반지를 한 번씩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무과금 하시는 분들한테 주당 한 번의 기회뿐이지만 훈장과 반지를 이렇게 골드로 인게임 내에 그냥 재화로 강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 그 밑에는 여러가지 이벤트 추가 및 종료가 예정되어 있고요. 제가 하나 마지막으로 딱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매지션 스킬 번개 장막이 이미 사망한 대상에게 사용되는 현상 수정. 예, 브이포 오픈 때부터 매지션을 플레이해온 저한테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거 매지션을 오랫동안 플레이하신 분들은 이게 뭔 소린지 바로 이해가 가실 텐데, 번개비의 연계 스킬이에요. 번개 장막이라는 스킬이. 근데 번개비라는 스킬이 이렇게 딱 몬스터한테 꽂혔을 때 데미지가 두 틱으로 나뉘어 들어가면서 얘가 어쨌든 원콤에 죽었는데 아직 안 죽은 걸로 인식이 돼서 허공에다가 번개, 번개 장막을 내리꽂는 경우가 너무 많았어요. 당연히 수정이 돼야 하는 버그 수정이 이제 수정이 된다고 하고, 이와 맞물려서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린 매지션 버프, 이 버그 수정과 매지션 그 딜 계수 상향 때문에 하, 이 점검 이후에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 플레이가 좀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네, 점검 내용은 일단은 여기까지고요.
조금 짧고 굵었던 것 같아요. 신규 장비 두 종 추가도 그렇고, 그리고 계속된 월드 컨텐츠의 상향, 월드보스 차원 난투전. 아, 점점 더 메리트를 주겠다 이거죠. 전투력 백 등 이내, 이백 등 이내 들어가시는 분들한테 뭐라도 이렇게 메리트를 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눈에 띄고요. 예, 이번 주 패치는 좀 짧고 굵은 만큼 새로 나오는 신규 장비 파밍 진행하면서 또 즐겁게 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과 뭐 개발자의 편지가 뜬다든지 이러면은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겁게 게임하세요.